준비물을 안내하겠습니다. 왼쪽부터 NFC 태그, NFC 리더, 아두이노 메가와 케이블입니다. NFC 리더를 살펴보겠습니다. 네 개의 케이블이 있습니다. 뒷면을 보면 각각의 케이블의 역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NFC 태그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제 NFC 리더를 아두이노 메가에 연결하겠습니다. 보드에 오 볼트의 VC 케이블, 지엔디에 GND 케이블을 연결합니다. 다음으로 serial 통신을 위해 보드의 티엑스 투에 알엑스디 케이블, 알엑스 투에 티엑스디 케이블을 연결합니다. 연결이 완료되면 USB 케이블을 컴퓨터에 연결한 뒤 아두이노 스크래치 삼 점 육을 실행합니다. 아두이노 연결을 확인합니다. 스크립트 아두이노 메가에서 NFC 관련 블록 두 개를 끌어다 놓습니다. 이 블록은 NFC 태그 다섯 번째 블록에 저장된 값을 읽어옵니다. 아래 블록은 NFC 태그의 다섯 번째 블록에 입력한 값을 저장합니다. NFC 태그 오 번 블록에 저장된 값을 확인하기 위해 스크립트 형태에서 말하기 블록을 제어해서 무한 반복하기 블록을 가져와 NFC 값 읽어오기 블록과 결합합니다. NFC 태그의 값을 쓰기 위해 NFC 값 쓰기 블록을 더블 클릭하여 실행하고 NFC 태그를 리더에 접촉시킵니다. 아래 NFC 값을 확인하는 블록을 실행하고 NFC 태그를 리더에 접촉시킵니다. 입력된 천이백삼십사가 출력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숫자를 새로 바꿔 입력해도 잘 입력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서보모터를 활용한 간단한 NFC 프로젝트 예시입니다. NFC 태그에 저장된 정보가 일치되면 마치 디지털 도어락처럼 서보모터를 움직입니다. 삼 초 후에 다시 서보모터를 원래 위치로 이동시킵니다. 서보모터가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